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황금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laughs> 황금 연휴에 지금 낚시하느라고 제대로 쉬지도 못했습니다. 어제 제가 초파일날 여기 구산면 들어오기 전에 사찰에 방문해 가지고 제가 기도를 했더만은 어제 제가 낚시를 했거든요. 와, 초대박이었습니다. 아유, 초파일날 기도발을 제대로 받았습니다. 제가 여왕님한테 많은 용서를 구했거든요. 도움을 달라고 용서도 구하고 많은 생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제가 의미 없는 초파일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또다시 어제 제가 조황 확인한 곳에 다시 왔습니다. 이곳에서 오전에 아마 오후부터 비가 예보되어 있지만은 오늘 잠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쭉쭉 빠지네. 물이 너무 세게 빠지네. 제가 여기 도착한 시간이 6시 되기 전에 도착해 가지고 여기서 간단하게 장비하고 이쪽에 현장 상황을 좀 확인 다시 하고요. 어제 제가 낚시한 시간은 12시가 넘어서부터 해가지고 한 3시간 정도 낚시했나요? 하고 제가 여기서 3시간 낚시 조황에 아주 단시간에 마리수를 엄청나게 뽑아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인근 쪽으로 다시 제가 탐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집에 복귀해 가지고 5월 4일날 촬영분을 제가 어제 업로드를 했고요. 어제 촬영했던 부분은 지금 업로드를 좀 아직 못했습니다. 지금 편집이 마무리가 되지 않아 가지고 바로바로 올리고 싶었는데 어제 올리고 나서 곧바로 올리려니까 제가 시간이 맞지 않아 가지고 요즘 잠잘 시간이 부족해요. 너무 수면 시간이. 여기 구산면에서 학꽁치가 얼마 동안 머물지가 제가 아직 추측은 한 10일 이상 예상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 들어와 있는 기간 동안은 계속 꾸준히 수시로 제가 좀 최근에는 거의 뭐 비 오는 날 빼고는 거의 매일 나왔어요. 현장 방파제마다 다니면서 조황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너무 한 곳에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니까 그쪽에서 자리를 하시다가 또 뭐 트러블이 있는지 무슨 마음을 상하셔가지고 또 돌아가시는 분들 보고 제가 많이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멀리까지 걸음해 오셨는데 낚시하는 그게 뭐라고 조금 마음을 상할 정도로 서로 간에 양해가 안 돼 가지고 방파제에서 다시 짐을 싸가지고 나오시는 분 두 분을 제가 뵈고 나서, 아, 여러 곳에 분포되어 있는데 왜 굳이 사람 많은 곳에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낚시를 하는지 조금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시고 낚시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낚시를 될 수 있으면은 지금 여러분한테 포인트를 안내해 드리고 나서 새로운 곳을 자꾸 찾아다니는 이유가 여러 곳에 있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럽니다. 어제 같은 경우 여기 낚시하시는 분이 거의 없었는데 부부조사님이 민장, 그 사모님은 민장대, 그 남자분은, 남편분은 루어대에다가, 릴, 흘림대에다가, 입질 왔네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잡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도착했을 때 12시경이었는데 어제 4마리 정도 잡으셨더라고. 그래서 아, 여기 제가 양해를 구했죠. 여기서 낚시를 좀 해도 되겠냐고. 아유, 그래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틈에서 끼어가지고 장비를 세팅하니까 장류에 계신 분이 또 바로 차를 대고 그분도 같이 이제 오셔가지고 총 4사람이 먼저 낚시를 했어요. 아, 거기 바로 됩니다. 바로 들어오네요. 그렇지. 오늘 좀 차네요. 그래가지고 낚시를 제가 30분 정도 하니까 거기가 연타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아, 낚시를 그만하시는, 쉬러 가시고 빠지시고, 남자 3명이서 낚시를 했죠. 고기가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어제.
12시부터 거의 2시까지는, 2시 한 30분까지 그냥 1타 1피였어요. 근데 크릴 한 마리에 학꽁치 한 마리씩 올라왔다고 보면 됩니다. 도중에 뭐 채비가 안착되기 전에 학꽁치가 먼저 크릴을 물고 떨어가지고 입질을 보지 못, 저희가 입질을 찌를 못 봐가지고 놓친 게 많았어요. 그 정도로 활성도가 좋았습니다. 새로운 자리를 한번 찾아서 낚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존에 그 많은 분이 하시는 것보다는 느긋하게 낚시하실 수 있고, 탐사 개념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은 거기서 또 자기가 생각했던 것만큼 고기가 물어주면은 만족도가 훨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한 군데 한 군데, 아, 여기도 된다, 여기도 된다, 이렇게 포인트를 저희 나름대로 넓혀가는 거예요. 너무 고기 지금 거기 된다 해서 그 고기가 오늘 되고 내일 또 된다, 그런 보장 못 합니다. 제가 지금 다녀보니까 며칠 전에 잘 된 거 지금 잘 안 돼요. 사람만 많아요. 바로 입질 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제가 잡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던지면 바로 한 마리씩 바로 물잖아요. 이렇게 여유롭게 낚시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지나가다가 길가 방파제에 차 세워놓고 잠시, 학꽁치는 장비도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냥 밑밥 준비하시고 그냥 미끼용 크릴, 낚싯대는 기존 세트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던져 보시면은 30분 정도 한 곳에서 확인해 보시면은 고기가 된다 안 된다 바로 확인됩니다. 지금 구산면 진동에서부터 구산면 전역에 꽁치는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물때에 따라 그 방파제의 특성상, 그 다음에 그 물때에 따라 그 시간 차이가 납니다. 잘 무는 장소, 그 시간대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물때에, 아, 들물 시간이었다, 중날물 때 잘 물었다, 아니면 물이 바뀌고 나서 만조 이후에 초날물에 잘 물었다, 중날물에 잘 물었다, 이거를 기억해 두시고 메모해 두셔야 됩니다. 아, 이 장소는 그러면은 들물 장소다, 이 장소는 날물 장소다. 그리고 포인트 특성을 나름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 데이터를. 제가 여기 어제 낚시는 여기 12시부터 했다 그랬잖아요.
그때가 중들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바로 왔어요. 아우, 놓쳤어요. 중들물 그때 이게 피딩이 걸렸었다 이 말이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 이 자리가 이 시간대 현재 중날물 상황입니다. 날물이 시작됐어요. 중날물. 몇 개, 아, 깨끗하게 따였네요. 자, 그래서 어제 때는 중들물 때 낚시를 해봤기 때문에 오늘 제가 날물에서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이곳에서 다시 한 번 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하루 종일 물지는 않습니다. 요즘같이 일찍 해가 뜨지 않습니까? 낮이 상당히 깁니다. 그 시간 중에서도 무는 시간, 피딩 시간은 한정적입니다. 그걸 잘 염두에 두시고 낚시하시면은 시간들을 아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 며칠 동안 바로바로 업로드를 못하고 계속 하루씩 늦어지고 있었죠. 아, 당일날 낚시하고 한 3시간, 4시간 낚시하고 집에 가서 씻고 이거를 업로드를 바로 하려고 그러니까 제가 요즘 계속 수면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바로바로 업로드를 좀 못하고 그래요. 왔어요. 아, 또 빠졌어요. 아, 지금 찌보기가 가네요. 아, 일단 더 놔둬 보겠습니다. 아, 제가 요즘 일을 하지 않으면은 괜찮은데 요즘은 습관적으로 제가 야간 알바를 하다 보니까 8시부터 11시까지는 제가 2년 동안 계속 그 시간대에 잠을 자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낚시 마치고 집에 가면은 저녁 먹고 나면은 습관적으로 바로 잠이 옵니다. 편집하다가도 그냥 핸드폰을 쥐고서 잠이 들어버려요. 작업 도중에. 그래가지고 업로드가 지금 며칠 늦었고 그랬습니다. 요즘 계속 학꽁치 때문에 제가 약 한 달이죠. 한 달간 그 전에 좀 잡혔었잖아요. 조금씩은 어느 정도 잡혔는데 한 달간 조황이 좀 부족하다가 최근 한 10일 동안 학꽁치가 지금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바늘 나갔네요. 꽁치가 바늘을 끊어버렸어요. 아우, 아끼는 바늘이었는데 그 바늘을 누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두 개 중에 두 개 다 이제 다 써버렸네요. 딴 바늘 써야죠, 그럼.
아유, 주력 바늘이었는데 제가 써보니까 망상어 바늘 상당히 좋아요. 학꽁치 낚시만 오래 다니신 그분이 그 도산면에서 제가 만났는데, 그분이 이 바늘을 적극 추천하길래 제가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가지고 계신 것 두 개를 얻었거든요. 그 바늘 제가 빨리 구입해야 되겠어요. 일반 낚시 매장에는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채비를 바늘이라든지 이런 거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됩니다. 바늘마다 그 특성이 다 있잖아요. 저는 딴 분보다 학꽁치 바늘, 낚시를 할 때 바늘을 좀 큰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기본 최하 제가 학꽁치 바늘 8호 밑으로는 쓰지 않습니다. 좀 8호 이상을 쓰고 있습니다. 저쪽에 지금 해가 안 뜨니까 찌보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입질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지금 물이 우에서 좌측으로 이동하고 흐르고 있습니다. 찌보기가 상당히 불편하네요. 아, 캐스팅이 한 5m 더 나갔어야 되네. 아우, 깔짝깔짝 입질을 하는데 시원하게 않고 깔짝거리네요. 아, 가져갔어요. 바로 오네요. 보세요. 지금 아무도 없는 곳에서 고기 오래지 않습니까? 아, 사이즈 좋아요. 엄청 힘쓰네요. 사이즈 좋네요.
어우, 사이즈 좋아. 어이구, 대살이에요. 완전히 대살이에요. 이렇게 큰 놈들이 보세요. 아우, 사이즈 좋죠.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물립니다. 지금 제 심정 같은 경우에는 바로 라이브 해가지고 구독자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낚시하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제가 잡는 채비 방법 이런 것도 실제로 밑밥 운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이르죠 지금. 좀 이따가 보고 여건이 되려면 모르겠습니다. 아직 제가 처음에 이 유튜브를 제가 채널을 아직 두 달 다 돼가죠. 만들었을 때 빨리 제가 사실은 여러분하고 바로 실시간 소통을 하면서 라이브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뭐 구독자 50명만 되면 가능하다는 둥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구독자가 200명을 넘었었더라고요. 어제 오늘 새벽에 확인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렇습니다. 제가 정보는 어느 누구 못지않게 빨리 전달하려고 그러는데, 아이고, 바로 왔어요. 아우, 또 놓쳤다 봐. 한 타임 더 줘야 되겠네요. 제가 챔질을 조금 성급했나 봐요. 고기는 들어와 있네요, 많이. 활성도도 좋고요. 입수되고 지금 바로 찌를 가져갔잖아요. 따먹었나 보네, 몇 개를. 다시 안 보는 거 보니까. 따먹었네요. 저렇게 입질이 빨라요. 미끼가 지금 제가 수심을 얼마나 줬냐면은, 또 깨끗하네요. 한 70? 70 정도밖에 안 줬어요. 홍도를 물렸거든요. 빨리 입수시키려고. 그런데도 이 입수되는 시간보다 학꽁치가 먼저 달려들어 지금 미끼를 먹어버렸잖아요. 활성도가 좋다는 뜻입니다, 지금. 학꽁치 뜨는 게 보입니다, 지금. 어우, 많이 밑밥을 던지니까 밑밥에 반응을 해서 학꽁치들이 서로 먹으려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
채비를 빨리, 최대한 빨리 정렬해야 돼요. 갑자기 조류가 멈춰버리네요. 조류가 섰어요, 지금 갑자기 순간적으로. 완전 갑자기 저수지가 되어버렸어요. 어우, 바람이 지금 갑자기 가져갔어요. 아우, 또 놓쳤어요. 아, 연 세 번을 놓쳤는데 왜 이러지? 아, 얘들이요. <laughs> 왜 이래요? 이런 실수를 하다니. 깨끗하게 다 따먹어버렸어요. 아, 이 바늘이 너무 큰가 본다. 이게. 챔질이 안 돼요. 애들이 엄청 동작이 빠르네요. 야, 너 놓으지마, 놓으지마. 왜 자꾸 머리를 끄집어내니? 야, 들어가 좀 있으라. 왜 자꾸 나오려고 그래? 야, 너 어떻게 그 자리를 알고 머리를 내매니? 봉돌을 하나 빼야 될 것 같아요. 물이 안 가는데, 지금. 봉돌을 물려놔니까 채비가 애매성이 떨어져요. 됐어요. 아유, 챔질 좀 한 타임 늦게 했어요. 일부러. 한 타임 늦으니까 챔질은 바로 되네요.
올라와. 어이구, 어이구, 벽을 친다. 아, 사이즈 좋아. 자, 여러분들. 날씨가 좋으면 학꽁치가 그렇게 물때를 그렇게 많이는 타지 않네요. 제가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몇 번, 전갱이 낚시 할 때 이야기했죠. 그전에도 제가 두물, 세물 낚시 안 간다 그랬죠. 그건 제가 나름의 전갱이 낚시를 하면서 깔치하고 전갱이 루어 낚시를 하면서 그물 때는 제가 워낙 꽝을 많이 쳤기 때문에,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물 때는 피합니다. 아직까지도 너무 꿀떡 같아가지고 출조를 하고 싶어도 됐으면 자제를 합니다. 그물 때는. 그런데 학꽁치는 또 아닌 것 같네요. 학꽁치는 아닌 것 같아요. 또 새로운 또 데이터가 나한테 또 축적됩니다. 오늘 오전에 구름이 끼고 오후에는 강수 확률이 60%고 오후에는 거의 비가 올 것 같아요. 제가 빨리 영상을 찍고 업로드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녁에 출근해야 되거든요. 아, 갖고 논다. 어제 거부터 제가 최대한 빨리 업로드 해야 돼요. 아, 물이, 바람이 또 얼렁거리네요. 가져갔어요. 아, 역시 한 템포 챔질을 늦춰야 돼요. 제가 한 템포를 쉬거든요. 계속 연속 세 번 제가 놓치잖아요. 얘도 입질 패턴이 여기는 그렇네요, 지금은. 어휴. 자, 고기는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영상 그냥 편집할 거 전혀 없이 그냥 업로드 해야 되겠는데요. 편하게 오늘 얘네들이 도와주네, 저를.
자, 잠시 저도 이 고기를 많이 잡기 위해서 지금 촬영한 게 아니니까 일단 제가 여러분들, 제가 많이 잡으면 여러분들 <laughs> 잡아갈 거 줄어들어요. 일단 여기서 영상을 잠시 끊고 제가 조금 쉬었다가 다시 또 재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한 25분 사이에 장비 세팅 해가지고 잡아 올린 학꽁치입니다. 사이즈가 다 좋았어요.